이천이십오 년 칠월 미국 텍사스에서 갑작스럽게 내린 폭우가 강을 삼키고 수많은 사람들이 잠든 사이 물살에 휩쓸렸습니다. 이 홍수로 인해 백 명 이상의 소중한 생명이 희생되었고 미국 현대사에서 가장 치명적인 자연재해 중 하나로 기록되었습니다. 비슷한 시기 한국에서도 서울 강남 도심이 물에 잠기고 포항에서는 태풍 힌남노로 인해 수십 명이 희생되는 등 기후재난이 더 이상 남의 일이 아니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캠프장과 마을, 학교까지 순식간에 물에 잠겼습니다. 특히 케르 카운티의 한 여름 캠프에서는 어린이와 교사 수십 명이 희생되었고 아직도 실종자가 남아있습니다. 구조대는 진흙과 잔해 속에서 생존자를 찾기 위해 밤낮 없이 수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국 서울 강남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한밤중에 도로와 지하철이 침수되고 차량이 떠내려가는 장면이 전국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포항에서는 태풍 힌남노로 인해 아파트 지하주차장이 순식간에 물에 잠기며 여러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처럼 극한 기상재해는 국경을 가리지 않고 반복되고 있습니다. 미국 국립기상청은 홍수 하루 전부터 경고를 내렸지만 실제로 강이 사십오 분 만에 팔 미터 넘게 급상승하는 극한 상황을 정확히 예측하지 못했습니다. 기상 전문가들은 이 정도의 집중호우와 강물 상승은 기존 모델로는 예측이 불가능했다고 말합니다. 최근 몇 년간 기상청 인력과 연구 예산이 대폭 삭감되면서 첨단 예보 시스템 개발과 조기경보 체계가 약화된 것도 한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서울 강남 침수 당시 예보가 늦어 시민들이 제대로 대피하지 못했고 포항 힌남노 피해 역시 기상 예측의 한계가 드러났습니다. 기후변화로 인한 새로운 위험에 기존 시스템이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과학자들은 지구온난화로 대기가 더 많은 수증기를 머금으면서 비가 내릴 때 훨씬 더 많은 물이 쏟아진다고 설명합니다. 이번 텍사스 홍수는 과거와 달리 단시간에 이십오 센티미터가 넘는 폭우가 쏟아졌고 이는 기후변화가 심화시키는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한국도 최근 몇 년간 시간당 백 밀리미터가 넘는 집중호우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기후위기가 심화될수록 이런 극한 기상 재해는 더 자주, 더 치명적으로 나타날 것이라는 경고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재난이 예외가 아니라 일상이 되고 있다는 점을 모두가 인식해야 합니다. 재난 예측 시스템의 한계, 그리고 기후위기가 만들어낸 새로운 위험. 이제 우리는 어떤 대책을 세워야 할까요? 여러분께서는 이런 재난에 대비하기 위해 사회와 정부, 그리고 개인이 무엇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환경 이야기는 여러분의 후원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후원하신 금액은 녹음, 편집, 콘텐츠 제작에 소중하게 쓰겠습니다.